가지더부살이 찾는 법. 일단은요, 어, 다리덩굴 있어야 됩니다. 큰 다리덩굴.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낙엽을 들치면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오, 계속이야. 또, 요, 우와, 우와, 이야, 이렇게 찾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와, 우와, 우와. 얘네들은 있으면요, 지금 여기 다리덩굴 보이시죠? 이렇게 계속. 오, 이거 없어요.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으차, 으차, 여기도. 우와. 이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신랑이 이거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살살살살 뿌리가 안 뽑아지게 살살살살 이래갖고 이렇게 요것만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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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우와, 싹싹 뽑는 재미 쏠쏠합니다. <laughs> 우와.